오늘은 경제 모드야 하며 여유 있게 탄 다음 날은 이번엔 좀 스트레스 풀어볼까 스포츠 모드로 하며 신나게 달릴 수도 있는 그런 유연함이 적용되어 있죠. 그리고 실제 주행 테스트에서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건 정말 큰 장점입니다. 서울 부산 왕복도 충분히 가능한 이 정도 거리라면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 주말 드라이브가 많은 분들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물론 배터리 충전도 중요한데 타이칸의 팔백 볼트 초고속 충전 시스템은 이십오 분 만에 배터리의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니 커피 한 잔 마시는 사이에 짠 하고 배터리가 다시 충전 완료. 게다가 충전소 찾기 앱과 연동된 내비게이션 덕분에 어디서 충전할까 하는 고민도 자동 해소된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끝인가 싶었는데 그게 아닙니다. 타이칸은 안전성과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야간 시승 도우미 같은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아이에스, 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 장거리 고속도로를 달릴 때도 도심의 복잡한 교통 속에서도 안전하게 운전자를 서포트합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카메라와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합쳐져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이렇게 쉽게 주차할 수 있나요? 할 정도로 주차 스트레스를 확 줄여줍니다. 게다가 포르쉐 커넥트 시스템으로 스마트폰 앱과 연동하면 실내 온도 제어, 충전 상태 모니터링, 차량 위치 확인 등 다양한 서비스도 사용할 수 있어 차에서 내리기 전에 미리 에어컨 히터 켜두고 오거나 주행거리나 배터리 상태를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쯤 되면 내 집 안방보다 차 안이 더 편하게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인가요? 싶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타이칸에 대한 실수 하나만 콕 짚어 말씀드릴게요. 이건 전기차라서 조용할 것 같지 않나요? 네, 맞아요. 조용합니다. 하지만 웃긴 건 타이칸은 조용함 속에서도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때 나는 전기차 특유의 미묘한 전자음, 가속할 때 들리는 낮고 묵직한 전기 모터의 진동. 이게 오히려 지금 차가 스스로 움직이는 건가 라는 신비감과 자신감으로 다가옵니다. 마치 내가 전기차다라는 사실을 대놓고 외치진 않지만 존재 자체로 모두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차인 거죠. 그리고 패밀리카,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뒷좌석은 성인도 편안히 앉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고 전기차지만 실내 공기 배출구 덕분에 실내 공기질도 유지되고요. 트렁크 공간도 앞뒤로 나뉘어 있어 스키 장비부터 장보기까지 다양한 짐 적재가 가능해 실생활에서도 충분히 실용적입니다.
물론 타이칸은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기본형도 일억 원이 넘고 옵션을 추가하면 이억 중반, 삼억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비싸긴 하지만 그 안에는 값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경험과 자부심이 들어있다라고요. 매일 타는 차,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출퇴근길조차 기분 좋은 의식이 되고 장거리 주행은 설렘과 여유의 연속이 되며 친구들이 탔을 때와 이거 뭐야 하며 열광하는 그런 차. 그런 경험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가격 대비 만족도는 더 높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이칸을 소유할 때 느끼는 또 하나의 재미는 바로 사람들의 반응인데요. 이 차를 세우기만 해도 지나가는 사람들이 핸드폰 들고 사진 찍는 경우가 부지기수랍니다. 이거 포르쉐 전기차 맞아요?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우리는 느끼게 되죠. 전기차도 포르쉐일 수 있다는 약간의 뿌듯함과 내가 시대를 먼저 산다는 그런 묘한 우월감을요. 이쯤 되어야 전기차라는 단어가 더 이상 환경차, 효율차 같은 딱딱한 이미지가 아니라 스릴 있고 멋지고 미래지향적인 포르쉐라는 의미로 바뀌는 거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영상도 타이칸 덕분에 가슴이 두근거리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이 차 얼마나 멋져 보이냐, 내가 만약 타게 된다면 같은 상상도 좋고 궁금한 점도 좋으니 마음껏 들려주세요. 구독은 우리의 브이아이피 클럽 출입권이자 다음 영상에서 만날 또 다른 명차들과의 설레는 만남을 위한 청첩장 같은 거니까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한반도 카톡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드라이브는 안전하게. 사랑합니다. 한반도 카톡 브이아이피 여러분, 오늘도 신나는 모터링의 세계로 초대드리는 이곳. 그 이름도 찬란한 한반도 카톡에서 단연코 가장 화려하고 강렬한 주인공을 꺼내 들었는데요. 바로 전기차의 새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포르쉐의 아이코닉 모델, 타이칸. 이 차는 단순히 전기차라는 테두리를 넘어 자동차의 본질, 운전의 즐거움과 감성, 그리고 전통적인 포르쉐 디엔에이를 그대로 간직한 전기 퍼포먼스 머신이라는 점에서 더 이상 전기차는 조용한 이동 수단이라는 편견을 그냥 깨부숴 버립니다. 먼저 외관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곡선이 주는 우아함과 예리한 라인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공기 저항을 고려한 유선형 실루엣이 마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감탄을 불러일으킵니다.
포르쉐의 아이덴티티인 사점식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이면 마치 작은 우주선의 눈처럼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뿜어내며 어두운 길도 자신감 있게 밝혀줍니다. 차량 측면의 휠아치는 그냥 타이어를 감싸는 틀이 아니라 타이칸의 강력한 구동력과 역동성을 시각적으로 암시해주는 디자인 요소로 전기차도 이렇게 터프할 수 있구나 라는 반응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포르쉐 특유의 낮고 넓은 차체는 도로 위를 달릴 때 마치 철저히 중심을 잡고 날렵하게 움직이는 고양이 같은 이미지를 연상시키며 동시에 엔진이 아니라 전기모터로 구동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포르쉐 느낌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외관만 봐도 타이칸이 가벼운 차가 아니란 걸 한눈에 느낄 수 있죠. 실내로 들어가면 또 한 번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데요. 일단 도어를 열면 포르쉐 crest가 시트에 정교하게 새겨져 있어 마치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센터 콘솔과 대시보드에 사용된 고급 소재들은 시각적인 고급스러움뿐만 아니라 촉감에서도 이건 물건이다 라는 마인드를 자연스럽게 주입시키고요. 특히 타이칸의 인테리어는 레이아웃부터 디테일까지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된 콕핏처럼 편안하면서도 직관적인 조작감을 자랑합니다. 운전대 너머로 바라보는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와 배터리 상태, 퍼포먼스 지표 등을 아티스틱하게 보여주며 그 아래의 대형 터치 스크린과 보조 스크린은 마치 스마트폰을 보는 듯한 친숙함을 주면서도 운전 중에도 한눈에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최적화되어 있어 마치 이게 바로 미래 운전석이다 라는 느낌을 선사하죠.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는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차의 세부 설정까지 조작할 수 있고 그 아래 보조 스크린은 실내 온도, 좌석 히팅, 통풍 기능을 직관적으로 터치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 한번 손이 가면 아, 이거 계속 만지고 싶네 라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퍼포먼스 얘기를 해볼까요? 기본 모델인 타이칸 사에스부터 이미 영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이 사 초대 초반인데 터보 모델은 삼 초대, 그리고 최상위 사양인 터보 S 모델은 무려 이 점 오 초대. 심지어 launch control을 활성화하면 삐삐삐삐, 비명과 함께 출발하곤 해서 이걸 몰고 나가면 마치 놀이공원의 롤러코스터보다 더 스릴 있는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엔진음 대신 들리는 전기모터의 웅웅거림은 마치 미래 로켓이 발사되는 순간 같은 스펙타클한 사운드를 주는 데다가 그 느낌이 참 묘하게 이쯤 되면 포르쉐가 새로우면서도 익숙하다라는 감탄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또 타이칸만의 치트키 같은 장비예요.
초반에는 이 단 기어로 터보처럼 폭발적인 힘을 주다가 고속에 접어들면 자동으로 일 단 기어로 넘어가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시켜주며, 이 과정이 운전자로 하여금 와, 이건 그냥 차가 아니라 전자공학과 기계공학의 경연이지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물론 감각적으로는 왠지 터보차저 달린 내연기관 차를 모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전기차도 이렇게 재미있을 수 있구나라고 눈을 동그랗게 뜨게 하는 묘한 마력이 있습니다. 또한 타이칸은 rear wheel steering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고속에서는 안정감을, 저속에서는 놀라울 만큼의 기민한 조향 반응을 보여줍니다. 평범한 도심에서는 좁은 골목을 날렵하게 돌고 고속도로에서는 곡선 구간에서 좌우 흔들림 없이 매끈하게 나감으로써 이 차는 정말 모든 주행 환경을 대비해 설계돼 있구나라는 신뢰감까지 줍니다. 그리고 adaptive air suspension은 노면 상태에 따라 차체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데, 고속 주행 시에는 차 높이를 낮춰 공기 저항을 줄이고 도심의 둔턱이나 과속 방지턱 앞에서는 차고를 살짝 높여 차체 손상을 예방합니다. 심지어 운전자가 직접 스포츠 모드, 스포티 모드, 에코 모드, 개인 설정 모드 등을 선택해 주행 감성을 입맛에 따라 조절할 수 있어서